토끼는 언제 데리고 왔어? 햇님이 사라졌네. 어디 갔지? 서울의 겨울. 그러면 오겠지?
여기.
그럴 기분 아님. 이거야, 사진.
はい、안녕하세요。 はい、みんな、 family picture。どうぞ。はい。はい、サメタン。
응? 저. 아, 가려웠어.
아, 나 어디다 놨다냐?
아까 그 지갑 아니야?
아니, 여기.
누구한테 인상겨?
코리아.
네. 안녕하세요.
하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はい、どうぞ。
들어가 시작을 안 하.
그러면 이제부터 나의 친구 파인애플을 소개하겠습니다.
오, 간다 간다. 얘 앞에
여기만 해도 충분할 듯. 왜 이렇게 재채기를 했어? 엄마 깜짝이야.
공룡 있어. 대박.
굳어버린.
아, 얘는 귀여운데? 하루? 얘 봐봐. 귀엽지? 얘는 무섭게 생겼다. <laughs> 한컷 웅크려져 있어.
하루 엄마 이거 예쁘다 예쁘다 해줄게. 봐봐. 봐봐.
만지지 말래.
옛날에는 이거 없었는데.
우와.
우와, 트리케라톱스.
얘 안, 이건데 귀여운 거야.
아, 그 제가
봐봐.
왜 그래? 파인애플 알러지?
엄마.
그런가? 안녕. 뭐야 이거?
얘 이렇게 귀여운다.
아, 아니 여기 들어가. 아니, 알 속에 들어가. 들어가. 아니, 그냥 여기서 사진 찍는 거야. 봐봐. 안녕. 일로 와봐, 하루.
아니야.
<laughs> 왜 귀여울 것 같아.
비협조적이야.
야, 얘도 빡세다.
이거 봐봐.
무서워.
파인애플 노래 춤추는 애들이 있네. <laughs> 저 뭐야.
내가 공룡이면 고소한다.
동물관찰. 또 있네. 얘에서 이렇게 높이에서 찍어야 다.
얘 이거.
뭐, 그거? 이거 먹으면 돼.
응.
자, 400원.
응.
먹어봐, 하루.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는 일본이 물가가 비쌌는데 지금 보니까 우리나라가 물가가 더 비싼 것 같아요.
돌려. 이쪽으로. 돌려. 돌려. 아빠 돌려줄게. 밑에 구경해봐. 돌려.
오? 뭐 나왔어?
오, 귀여워. 니모.
너여서.
그 여는 게 아니라 하루 탱탱거려, 이거.
응?
우리 왜 거지 됐니? <laughs> 야, 세게 던지지 마.
옷에 다 묻고?
빨리 먹어. 앙 해, 앙, 앙.
떨어졌다.
어,
엄마도 줘.
어. 그 이름 내가 이제 얼마 있는지 보여줘?
여기 이쪽으로 좀 와.
네.
이쪽으로 좀 붙어줘요.
잠깐만. 얼마 있는지 내가 보여줄게. 아, 근데 우리 거지 됐어.
더 주세요.
30.
그럼 막
진짜 그지다, 그지. 얼마 있대?
8,000원.
어? 4,000원? 우리? 뭔 소리야? 130원인데? <laughs> 134원 있어.
아, 아까 이거 샀지?
134원 있어. 큰일 났어.
큰일 났네.
편의점 가야 돼, 빨리. 돈 뽑으러.
정신이 났죠?
응, 우리 돈 없어, 이제.
어떡해.
난 돈 있는데.
너 빨리 가서 돈 주워 와, 다시. <laughs> 응? 아, 아, 아. 많이 먹으면 배 아프니까 아빠 먹을게. 엥? 그.
응, 다 먹었어. 먹어.
됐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하루야. 어. <laughs> 하루 손 좀 씻자, 본 김에.
왜요?
<laughs> 됐어. 가자,
아,
아, 아이스크림 먹어.
어? 거북이다.
오늘
우와. 여기 문이 열렸어. 관계자 전용 통로인데? <laughs> 바람 불어서 열린 건가?
나와봐. 나와봐.
되게 오래된 것 같긴 한데 숙소가 되게 깔끔해.
오.
트로피칼.
어. 수영장 전세 냈는데
완전 좋아.
다 적셔놓고 주면 어떡해?
어?
다 적셔놓고 주면 어떡해? 그럴 거면 안 벗고 들어갔어야지. 어? 그럼 이따 나갈 때 그거 닦고 그거 입고 올라가면 어?
금방 말라. 금방 말라.
에이. 오빠 줘. 그 집에 비키니 나무 많은 거 하나 갖고 올 걸 그랬어. 어? 그거 입고, 어? 입고 뭐 여기다가 버리면 되잖아. 야, 미끄럼도 한번 타봐. 미끄럼 재밌어.
따뜻한지를 봐야 돼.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내가 오빠 저번에 사진 찍어서 본 데가 여기야. 어, 이 자리야, 이 자리. 아, 추워.
안돼, 안돼. <laughs> 존나 찬물이야.
하루 한번 들어가 봐.
아니, 안돼. 아니야, 너무 찬물. 아니, 너무 깜짝 놀랐어.
어우, 차가. 참나.
산책이니까.
이런 뽑기.
내려.
안 나왔어. 아니. 아, 집에 10원짜리 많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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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돌려, 돌려, 바로 돌려. 일로 와, 가자. 그거 아니야. 일로 와.
여기 보세요. 아, 하루야. 코질러. <laughs>
안 돼, 하루야. 그거 어지러운 거야. 아저씨 말이야, 안 말이야? 와. 갖고 와.
눌러줘야지. 안 눌렀어?
너무 이쁜데?
내일 보면 되지. 내일 보면 되지.
엄마, 아빠 손 잡아 잘. 아까 오빠 그 생맥주가 난입이 준 건데.
아니, 들어가서 안 야,
자식이네, 이 자식아.
아니, 자식이네.
아, 신발 넣고.
아빠 신발.
아, 그거네.
신발. 아니, 신발 벗어야 돼.
응.
아, 여기서 쉴 수 있겠다.
오씨. 음. 오빠 먼저 먹어. 이건 뭐야?
고기야, 고기.
나도 알아, 고기인 거. 맛이 어떠세요? 어떠시냐고요?
아, 고기다.
어머, 이분하게 익었나요?
아빠 고구마도 있네.
고구마도 있고, 고구마가 어디 있어?
우리 하루는 고구마만 먹어.
아니야.
입에 있을 거네.
없어.
뭐하냐, 뭐하냐. 방법을
안 그래.
해야 돼. 새우도 구워 먹는 건가?
어부.
새우 생으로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아빠는 어부.
사과 주스 줘?
딸기 사과.
사과주스. 사과주스 아닌데 사과 먹고 싶어. 나 짜장면 먹고 싶은데? 나 짜장면 먹고
어때?
너 먹어, 하자.
싶어.
이거 먹어도 돼.
응? 그래.
왜?
짜장면, 짜장면,
개파, 개파.
왜?
준비하래.
짜장면, 짜장면.
안 매워?
이거 내가 봤을 때 초등학생들도 먹어.
초등학생은 원래 먹지.
유치원생도 가능해 먹어.
나 아무 줄게. 아무. 아빠 있지, 초록색. 아빠 있잖아.
아빠 거야.
사케도 다음날 숙취 장난 아닌 거 아니야?
나 어떻게.
아니야, 정종이나 이런 거는 괜찮아.
나 여기 사이좋게도 먹자.
그지? 어저께 야 그렇게 독한 거 먹었는데도 그냥 30도짜리였어 우리 어제 먹은 거에.
내가 하고 싶은데.
안 돼. 이빨 아예. 갖고 알겠은 게.
이거? 이거? 엄마는 이거.
하나만 갖고 오면 돼. 아빠 줘, 아빠.
하나 더 갖고 와, 하나 더 갖고 와.
하나 더 갖고 와.
자, 여기.
하나 더.
응, 응.
똑같은 거 하나 더.
응.
드디어 네가 밥값을 하는구나.
나 여기. 이거.
문 닫아, 문 닫아야지.
문 닫고 와야지.
<coughs> 그 아빠 주고.
아니, 또 안 해.
아빠 주고. 아니, 아니, 그만, 그만.
아, 또 이거야.
아니, 아니야, 그만. 좀 이따 문 닫아.
응.
냉장고 문 닫고. 문 닫고. 참 희한하게 울어도 혼나도 굴하지 않아. 보통 혼나면 좀 이게 기가 죽는단 말이야.
가슴 좀 가려봐.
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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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이거 뭐야? 응? 어쩌졌네?
없어졌네.
우리가 또 기어갔어.
어, 파인애플인가 봐. 저 파인애플.
어? 아니야. 있음.
아빠, 많잖아. 아빠가
바로 경로 이탈. 잘 가. 하루아가 서핑하려고 나오나 보다.
어. 돌멩이 찾았어? 고난과 역경을. 하루 바지 올려. 팬티는 왜 올려? 그냥 가, 가도 돼.
같이 가서.
가, 하루야, 더 가.
응?
걸어서 오는 것도 걸렸네.
응. 여기까지 안 오는 거 아니야?
나왔다. 아?
응?
<laughs> 온다.
아차!
하루. <laughs> 색깔이 나갔어.
응?
색깔이.
아, 진짜? 하라, 뒤에 봐봐.
다 튀었잖아. 지금 앞으로 다 튀었잖아.
<laughs> 너 그러다 젖는다. 여기 봐봐. 하루야, 일로 와봐. 짜잔. 하루야, 발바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물 온다. 오. 밀당하는데?
온다. 저 뒤에 거가 오겠다. 이거. 애들은 그 스노클링을 하고 있더라고.
어디가?
몇 시까지 뭐 그만 놀고 몇 시까지 오세요. 얘네가 했더니 막 어디서 막 우르르 나오더라.
저 어디야?
아리야! 뭐 애들이 보고 싶어. 한번 해보려고. 얘네 뭐 하는 거냐고.
응?
내가 봤을 땐 아빠가 이거 보면 알마니.
계속 나오네? 오른쪽인가? 응, 그니까. 이니까.
라코.
스케쳤어.
졸려?
응?
회색.
반지 봐?
이쁘지?
응. 괜찮네.
22만 원.
네이비색도 예쁘다. 야, 뭐, 우리 매일 맨날 네이비만 사가지고.
다 네이비요.
응. 얘도 <laughs> 수입 서울. 한국에서 가져온 거.
여기서 사는 게 더 싸긴 하지. 나 짜증나. 그만. 이제 이거 그만 먹는 거야. 휴게소에서 대충 먹자.
응. 인천공항에서 먹고 갈래?
짬뽕.
김치찌개.
짬지, 짬지.
짬지? 짬뽕 지존?
얼마나 좋아. 벌써 행복해. 어휴, 입가에 미소가 잘 흐르네. 네, 맛있겠다.
수연해?
응.
안 수연한데.
냄새 한번 맡아볼래?
하루 냄새 맡아봐. 발냄새. 엄마 발냄새 맡아봐. 코가 아프지? 여기 냄새 해야지.
공항까지는 10분 정도로 도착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뭘 자꾸 또 해줘.
아,
또 해줘? 또 맡을래?
똥 냄새 나지?
아니야. 식초 냄새나.
똥 냄새, 똥 냄새.
하루야, 한번 또 할래?
그만.
그만하래. <laughs>
어.
거의 됐어. 아빠 안 노래 아니야, 나 아빠 안 노래했잖아. 나 아빠 안 노래야.
하루가 많이 좋아할 맛. 하루 우동.
오빠, 얘 봐봐.
징그러워. 반지 안에 반지. 그럼 이거 다 구경이나 해? 뭐 파는 거야?
아니야, 3층 가서 이따가 면세점 안으로 들어가게.
아니, 좀 가. 괜찮아.
에이,
집에 보내줘요.
나 봐봐.
집에 보내줘.
마지막 기회가. 아니다? 재영아, 짐 좀 보고 있어. 바로 엄마 인사했어. 도착했어요.
바로 엄마 빠빠. 응? 뭐라고요?
기분이 좋아서 내려가면 돼요.
기분이 어떠시죠?
아, 행복합니다. 아, 집에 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3시간 운전해야 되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미 조진 거 어떻게 합니까?
CJC에서 제2여객터미널, 송도, 인천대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